충남 서천군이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일 청렴 라이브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청렴 라이브 교육은 청렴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준비했는데요. 이날 교육은 내년 시행을 앞두고 있는 이해충돌방지법 강의와 청렴을 주제로 한 판소리, 샌드아트, 마당극 공연과 같은 문화 콘텐츠를 접목한 교육이 함께 이뤄져 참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소식을 이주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육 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 투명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일 청렴 라이브 교육이 개최됐습니다. 청렴 라이브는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청렴연수원이 개발한 교육과정으로 청렴한 조직문화를 만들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교육 순서는 청렴연수원 강사가 진행하는 이해충돌 방지법에 대한 강의를 시작으로 청렴과 관련된 판소리, 샌드아트, 마당극과 같은 문화 콘텐츠를 활용한 교육이 함께 이뤄져 현장에 참여한 교육 참여자들의 집중도를 높였습니다. 청렴연수원은 청렴이라는 주제를 판소리, 샌드아트, 마당극 등의 문화 콘텐츠와 접목해 교육의 본질을 흐리지 않은 상태에서 참여자들이 재미있게 받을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훈태 서천군청 기획감사실 감사팀장은 청렴 라이브는 청렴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다양한 문화 공연을 통해 가볍게 접근함으로써 청렴의 중요성을 보다 쉽게 인식하도록 마련됐다고 말했습니다.
어, 청렴 라이브 교육은 청렴이라는 다소 딱딱한 주제를 단순한 강의식 교육이 아닌 공연 형식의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어, 접합된 공연 형식의 교육입니다. 국민한테 어, 청렴하고 공정한 행정을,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되겠습니다.
나학균 서천군 의회 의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공무원의 최고 덕목인 청렴을 실천해 올바른 공직문화를 만들기 위해 힘쓰자고 말했습니다.
청렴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 공무원에게는 최고의 뭐 그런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청렴 라이브 교육을 통해서 어, 공무원 모두가 청렴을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새롭게 다지는 뭐 그런 시간이 되고요. 앞으로 꼭 실천하는, 에, 실천을 해서 어, 우리 이 공직 문화가 아주 좋아질 수 있도록 에, 그런 계기가 되기를 에, 바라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한편 이번 라이브 교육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방역 지침으로 대면 교육과 비대면 온라인 실시간 교육을 병행해 시행됐습니다. 또한 청렴교육은 서천군이 주최하고 서천군의회, 서천교육지원청, 국립생태원, 지속가능재단 등 다섯 개 기관이 공동으로 참여했으며 공직자들의 청렴의식을 제고해 조직 전반의 청렴하고 공정한 조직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SBN 뉴스 이주혜입니다.